여기에다가 블루베리 살짝 넣어서 이렇게 하면 좋을 텐데 다 녹았네.
아, 블루베리 吃完啦。
아, 좋아요.
누가, 누가 다 먹었어?
천러 랑랑
무슨 소리야?
나와니.
어, 왜 안 뜨지? 어, 깜짝아. 아, 뜬다.
너희 저녁 먹었니?
Nope. 안 먹었습니다.
안 먹었어요.
맞아요, 배고파요.
너 한번 해볼래?
저요?
응.
저요? 저는 정말 못할 텐데.
이렇게
근데 어, 어느 모양을 만들어야 돼요?
사실 이게 안 어울리는 게 문제야 지금. 지금 슬러시 정도로 얼렸잖아.
어, 吃点蓝莓，好。 让我吃点蓝莓。
천러 옆에서 티타임인데?
여러분 먹방하고 있습니다.